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지금 신진도 쪽에 갑오징어가 잡힌다는 얘기를 듣고 달려가고 있어요. 약간 좀 한 발 늦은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기회가 나면 달려야겠죠. 오늘 무십니다. 물때는. 예. 열한 시 이십 분경이 만조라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가고 있고요. 지금 시간은 한 오전 열 시 정도 됐는데 배를 내리기 위해서 한 삼십 분 정도는 더 가야 됩니다. 신진도라고 하면은 제 앞마당이기도 한데 제가 그쪽에서 다른 물고기들은 많이 잡아봤지만 갑오징어 낚시를 해본 적은 없어요. 다른 곳에서 잡았기 때문에 어, 수심이 대략 오십 미터에서 뭐 육십 미터, 사십 미터 정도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시죠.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어, 반갑습니다. 오늘 좀 유튜브 촬영을 좀 해야 되는데 동의하시나요, 형님?
네. 아, 예, 상관없습니다.
동의 안 하면 배를 탈 수가 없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좀 먹고 가시죠, 형님. 부담스러울 거 없어요, 형님. 그냥 뭐 평상시대로 그냥.
자, 얼굴 가리고 해야지.
얼굴? 탈, 오늘 날씨 좋아서 탈걸요? 안 가리면? 아이고. 아, 큰가요?
큰 것 같아요.
와, 여기는 그냥 바닥 찍으면 무조건이야. 수심이 지금 몇 미터입니까?
육십일 미터입니다.
육십일 미터요. 우와, 야, 굉장하다. 오, 와, 아, 형님 머리보다 더 큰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굉장해, 굉장해.
언제 올라오니?
어, 유트.
아이, 또
어, 감아도 감아도 안 나옵니다. 지금 수심이 몇 미터죠?
육십사 미터입니다.
와, 지금 육십사 미터에서 손바닥 가비가 올라왔습니다. 신발짝 정도는 아니고 손바닥 가비.
아이, 또.
나이스. 좋다. 바닥 찍자마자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묵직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묵직하게. 나이스. 자, 쌍거리. 지금 더블 히트입니다. 지금 육십 미터권에서 올리니까 너무 힘들어. 야, 사이즈가 굉장합니다.
오.
굉장해. 야, 자, 우리 이쪽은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 야, 사이즈 좋다.
왔어, 히트! 아, 사이즈 크다. 굉장합니다. 굉장해. 같은 속도로 텐션을 유지한 채 릴링을 해주면 됩니다. 이야, 왔습니다.
아,
아, 사이즈 좋네요. 와, 히트! 야, 딱 히트! 야, 사이즈 크다. 우와. 어. 야, 히트, 히트! 아, 너무 힘들어하는데요? 너무 힘들게 잡고 있어요.
아,
너무 힘들게. 너무 힘들게 올리고 있는데, 과연? 아, 나도 지금 입질 왔어. 히트! 어휴, 더블 히트입니다.
우와.
야, 오, 굉장하다. 야, 야, 어, 형님, 아이, 아이, 얼른, 올려요, 얼른. <laughs> 먹물. <laughs> 진짜 크다. 제 내 것도 역대급이야, 지금. 이 영상 찍다가 나도 왔어요. 왔어. 이게 수면에서는 멈칫하면 안 돼요. 그냥 부드럽게 올리던 속도 그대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야 먹물을 안 쏴. 바구니가 필요 없어요. 사실 갑오징어는. 자, 보시면 대신에 부드럽게 좀 충격 없이 잘 올려야 돼요. 스무스하게. 어, 사이즈 괜찮네. 내 것도 되게 묵직하네요. 물론 내 릴이 칠 점대 릴이기도 하지만 어, 사이즈 괜찮다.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올리던 속도로 올려서 갑오징어를 자꾸 주둥이만 바깥쪽으로 그냥 향하게 하면 돼요. 야, 이렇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향하게 해서 넣으면 됩니다. 아, 사이즈 좋다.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내가 이 정도로 잡는데 선수들은 얼마나 많이 잡을까? 와.
일단 선수들은 앉아있지 않아요.
<laughs>
서 있어. 나도 좀 여유롭게 잡느라고 앉아있긴 한데 부지런히 서서 잡죠. 왜냐면 입질 감도 파악이 앉아있으면 많이 떨어지니까. 원래는 이게 처음에 어신 느낄 때는 파지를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띄워놓고 띄워놓고 손만 살짝 걸친 상태에서 시소 알죠? 시소. 시소처럼 무게중심을 맞춰서 여기 힘으로만 그냥 까딱까딱 하는 거야. 그러면 입질이 왔는지 안 왔는지 바로 느껴져요. 물론 지금 여기는 삼십 호 봉돌 때문에 앞, 앞쪽에 무게중심이 좀 강해서 좀 둔하긴 한데, 그러면은 감도 파악이 훨씬 더 빨라요. 그리고 솔직히 포인트가 중요하지. 쭈꾸미도 갑오징어고 있는 포인트 들어가면 다 잘 잡아요. 다. 진짜. 바닥 찍으면 나오는데 뭐. 뭐 애기 뭐 쓰냐에 따라서 실력에 따라서 약간 대동소이는 하겠죠. 제일 중요한 건 포인트지 뭐. 어, 왔어 왔어. 이번에는 사실 채비 정리하려고 후킹을 살짝 때렸는데 어, 입질이 온 거를 느꼈습니다. 어, 왔다.
이렇게
히트. 더블 히트입니다. 더블 히트. 양방향 히트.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들어, 어?
응? 아, 에이씨, 쭈꾸미다. 아씨, 반갑지 않은 손님이에요. 와, 크다. 형님, 부드럽게 그대로. 그렇지. 아이고, 멈추면 안 돼요.
나이스. 우와, 진짜 커. 와, 커. 혁어, 혁어. 어. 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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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히트. 잡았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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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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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옮기면 안 되는데.
어, 더블 히트. 아, 크다, 크다.
어, 크다.
아, 야. 와, 아직도 안 올라왔어요? 음. 야, 크다, 크다. 대박. 와.
다행이다, 우리는.
아, 왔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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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
아, 아,
어, 사이즈가 좋아.
사이즈 좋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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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이즈. 어. 왜 이렇게 못 올리세요?
와.
여기 수심은 현재 육십 미터입니다. 육십 미터. 야, 사이즈 크다. 나도, 나도, 나도 입질왔어. 이거, 으차! 어.
오케이.
어, 방향 맞아요?
아,
영영, 영영, 예. <laughs> 아니, 힘, 자세가 힘드신데? 그렇게 들어요?
괜찮아, 괜찮아. 일단 빨리 올려.
<laughs>
아,
와.
알았습니다.
아, 잡았습니다. 아. 봤어요? 오, 히트! 히트, 히트! 나도 히트! 아하! 더블 히트! 자, 지금 바람이 약간 잦아들고, 어, 딱 바다가 평온한 상태로 바뀌어서 배를 잡지 않고 지금 그냥 노멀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아까 전까지만 해도 따박따박 수심 육십 미터에서 한 마리씩 올라왔습니다. 자, 현재는 오십칠 미터, 수심 오십칠 미터. 유선배들은 모두 다 들어갔고요. 저희만 남았습니다. 와, 사이즈 크다. 우와. 우후. 어, 좋아, 좋아, 좋아. 히히.
크죠? 진짜 큽니다. 내 얼굴 뒤에. 왔다 왔다 왔다. 히트! 우후! 우후! 짠! <laughs> 털보입니다. 지금 해가 지고 있고요. 오늘 점심때쯤 느지막하게 나와서 마리수는 아니지만 갑오징어를 재밌게 손맛을 봤습니다. 어, 입질이 지금 약간 뜸해서 더 늦기 전에 입항을 해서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아, 많이 잡으셨는데요? 대박. 축하드립니다. <laughs> 나머지는 이만큼인데 보이지가 않네요. 네.